믿어지십니까? 한국 시리즈 준우승이 기대감을 안고 시작한 2025 시즌 삼성 라이온즈가 현재 8위로 추락하며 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전반기 마감 기준으로 43승 44패 1무, 승률 0.494로 선두권과 무려 10게임 차나 벌어진 상황. 시즌 초반 선전하며 가을 야구를 꿈꾸던 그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특히 충격적인 건 6월 한 달간 리그 최다 6번의 역전패를 당하며 완전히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처참한 성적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여전히 KBO 리그 관중 동원 1위를 달리고 있다는 점이에요. 오늘은 삼성 라이온즈의 급격한 추락 원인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만약 박진만 감독이 경질된다면 후임으로 거론될 만한 감독 후보 TOP5를 예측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2025 시즌 주요 문제점 분석 1. 완전히 붕괴된 불펜. 삼성 부진의 가장 큰 원인은 단연 불펜 붕괴입니다. 7월 11일 기준 총 44패 중 무려 22번이 역전패였다는 게 이를 증명하죠. 베테랑 오승환과 김재윤의 급격한 노쇠화, 그리고 좌완 불펜의 핵심이었던 백정현까지 부상으로 이탈했고, 최근에는 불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김태훈도 체력 저하로 떨어진 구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인 배찬승과 육선엽은 아직 필승조를 맡기엔 부족해 보이고, 올 시즌 이호성을 발굴해 마무리로 쓰고 있지만 아직 경험이 부족해 보입니다. 사실상 필승조라는 게 없다고 봐야 합니다. 2. 기복 심한 타선의 엇박자. 표면적으로는 팀 홈런 1위 91개, 팀 타율 2위 0.266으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클러치 능력의 부재예요. 6월 말부터 김지찬, 김성윤, 강민호, 이재현 등 주요 타자들이 모두 슬럼프에 빠졌고, 타격감이 올라오던 박병호마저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7월 9일 NC전에서는 8안타를 치고도 무득점을 기록하는 어이없는 상황까지 연출됐죠. 3. 불안정한 수비와 주루 실책. 7월 1일 두산전에서 보여준 내야진의 콜플레이 부재는 상징적이었습니다. 평범한 내야 뜬공을 내야수 4명이 모두 모여서도 잡지 못하는 대참사가 벌어졌거든요. 7월 들어서는 주루사가 8회로 급증하며 공격 흐름을 계속 끊어내고 있고, 도루 저지율도 16.7%로 급락해 20개의 도루를 허용하는 등 공수주 전반에 걸친 엇박자가 심각합니다. 4. 감독과 프런트의 역량 문제. 박진만 감독의 야구가 현재 위기 상황에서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계속 제기되고 있어요. 대타 기용, 불펜 운영 등 경기 운영 측면에도 이해할 수 없는 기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구단 프런트도 문제입니다. 성적 부진에 대한 대응으로 코칭 스태프 개편을 단행했지만 근본적인 문제 해결보다는 임시방편적인 조치에 그쳤다는 평가가 많아요. 더 큰 문제는 젊은 선수들이 팬들로 가득 찬 경기장에서 느끼는 심리적 부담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박진만 감독의 계약이 2025 시즌을 끝으로 만료되는 상황에서 이런 리더십의 한계가 계속 드러난다면 구단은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박진만 감독 경질 시 후임 후보 TOP5 예측. 그렇다면 만약 박진만 감독이 경질된다면 누가 후임으로 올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관점으로 TOP5를 예측해보겠습니다. 1. 양준혁 삼성의 영구결번. 삼성 팬들에게는 양신으로 불리는 절대적인 레전드죠. 그의 마지막인 것처럼 뛰어라는 투지는 침체된 팀 분위기를 쇄신하는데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프로 구단에서의 정식 지도자 경험이 전무합니다. 현재 삼성은 불펜 붕괴, 수비 불안 등 당장 해결해야 할 심각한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검증되지 않은 초보 감독을 선임하는 건 너무 큰 도박이 될 수 있습니다. 2. 이만수. 삼성의 창단 멤버이자 영구 결번 22번이 주인공 이만수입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시카고 화이트삭스에서 한국인 최초로 코치를 역임했고 SK 와이번스에서 감독 경험도 있습니다. 포수 출신이자 메이저리그 불펜 코치 경험은 삼성의 가장 큰 문제인 불펜 붕괴 해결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14년 이후 KBO 현장에서 오랜 공백이 있었다는 점과 과거 SK 감독 시절 일부 리더십에 대한 비판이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3. 현재 삼성 1군 타격 코치로 활동 중인 박한이입니다. 진정한 삼성 원클럽맨이자 모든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한 베테랑이에요. 젊은 선수들과의 소통 능력이 뛰어나고 현재 팀 내부 사정을 가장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의 소통형 리더십은 분명 매력적이지만 감독 경험이 전무하다는 점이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죠. 장기적으로는 매우 유망한 감독 후보지만 당장은 시기상조일 수 있습니다. 4. 현재 KIA 타이거즈 2군 감독으로 재직 중인 진갑용입니다. 삼성에서 오랫동안 활약한 프랜차이즈 포수였고 2008 베이징 올림픽 주장으로 금메달을 획득한 리더십의 소유자죠. 가장 큰 강점은 포수 출신으로서 불펜과 포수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전문성입니다. KIA에서 2군 감독과 감독 대행을 맡으며 프로 감독으로서의 기본기도 다졌어요. 큰형님 리더십으로 불리는 소통 능력은 젊은 선수들이 많은 삼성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류중일 2011년부터 2016년까지 삼성에서 삼성 왕조를 건설한 그 감독이죠. 4년 연속 한국 시리즈 우승, 5년 연속 정규 시즌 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의 주인공입니다. 최근 2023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젊은 선수들을 이끌고 금메달을 획득하며 젊은 선수 육성 능력을 재입증했다는 점, 형님 리더십으로 선수단 갈등을 최소화하고 원활한 소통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 2016년 삼성 마지막 해에 9위로 추락했던 기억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후반기 전망과 마무리. 물론 이 모든 예측은 박진만 감독이 경질된다는 가정하에 진행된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박 감독이 올스타 브레이크를 통해 팀을 재정비하고 후반기 반등을 이끌어낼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삼성이 후반기에 반등하려면 무엇보다 불펜 안정화가 시급합니다. 젊은 투수들의 컨디션 관리 그리고 베테랑들의 역할 재조정이 필요하죠. 타선 역시 개별 능력은 충분하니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만 높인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팬들의 뜨거운 성원이 계속되고 있다는 건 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진만 감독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감독이 필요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